자, 고래님 모셨습니다. 고래님께서는 혼자 독박 육아를 하시는 전업주부이시면서 이제 3개월 만에 2천만 원을 버셨죠. 네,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먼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정 선생님 실전반에 수강을 한 꿈꾸는 고래입니다.
네, 지금 뭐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저는 뭐 다른 일을 했었다가 지금은 애 둘을 키우는 주부입니다.
네, 애기들이 막 한참 막 클 땐가요?
네, 첫째가 7살이고요.
응.
둘째가 4살밖에 안 됐어요.
유치원도 갔다 일찍 오겠다.
아니요, 일찍 오진 않는데. <laughs> 근데 좀 많이 아프고, 그리고 이제 좀 손이 많이 가죠, 아직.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거의 혼자 애들을 보신다고 했어요. 남편분이 많이 바쁘신가 봐요.
남편 직장이 약간 출퇴근 시간이 고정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는 애들 잘 보긴 하는데 뭐 밤에 출근하기도 하고 새벽에 출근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사실 남편 손을 바랄 수는 없는 입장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거의 이제 애들은 엄마가 다 케어를 해야 되고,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경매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네. 근데 제가 현정 쓴 책도 봤는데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남편이 뭐 출퇴근이 딱 일정해서 제가 무슨 다른 뭐 부업을 할 수 있다던가 이랬으면 다른 걸 했을 텐데 남편이 애들 뭐 어린이집이나 이런 걸 전혀 할 수가 없고 제가 그걸 무조건 도맡아야 하고 혹시 애가 아프면 제가 이제 간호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좀 시간이 좀 자유롭고 그리고 이제 근데 또 내가 투자한 만큼의 약간의 좀 수익이 있는 거를 찾아보다 보니까 여기 경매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아니, 저도 사실 경매를 한 이유 중에 결정적인 게 애가 셋인데 출퇴근을 못 하겠는 거예요.
못해요, 못해요.
출퇴근을 하면서 애 셋을 제대로 돌보는 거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 게다가 저도 돌봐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저도 없어.
네, 그래서 우리 막둥이 낳고 저 2개월 만에 경매 시작했잖아요. 60일 되는 아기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근데 어린이집이 또 그렇게 늦게까지 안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돌보미 선생님이 오셔서 또 아기를 또 봐주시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경매 안 했으면 그냥 집에서 아기 봐야지. 근데 정말 그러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근데 그 60일 됐을 때 그 심정을 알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애가 60일밖에 안 됐지만 애 셋이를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남편 월급은 딱 뻔하고 얼마 뻔하고 저도 애 둘이나 되는데 얘들은 클 거고 남편 월급은 뻔하고 하니까 아 이게 뭘 해야겠구나.
맞아요. 그쵸, 그쵸. 어,
가만히 애를 보는 게 이게 아니겠구나 싶어서 저도 좀 힘든가 싶으면서 그냥 도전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응, 그쵸. 그렇게 안 하면 키울 수가 없어.
맞아.
못 키워요.
근데 남편도 이게 한계가 어느 정도 있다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맞아요.
더 이상 내가 원하는 만큼 갖고 오라고 해도 못 갖고 온다고.
못 가지고 와요. 맞아요.
<laughs> 불가능해. <laughs> 그럼 내가 벌어야 돼.
맞아요.
그러기에는 경매만한 게 없더라. 특히 시간 관리가 굉장히 좀 괜찮았죠.
네. 네네네. 저는 그땐 차도 없었어요. 지금 차가 있지만 그땐 차도 없어가지고 남편이 출퇴근하면서 탔기 때문에 차도 없으니까 그럼 애들을 다 어린이집 보낸 후에 9시 30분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막 동부지법이나 서울 남부지법 이런 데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 모든 법원에 오픈 시간을 다 적어보고 제가 지하철로 갈 수 있는 걸 다 적어봤어요. 그런데 뭐 북부지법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막 안양지법이랑 안산지법, 수원지법, 성남지법 이렇게 딱 4개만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딱 거기서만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애기 어린이집 보내놓고 출발을 해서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는 곳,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다시 돌아왔는데 애기 픽업을 할 수 있는 곳.
갈 때 할 수 있는 곳이 다시 돌아와서 애들 할 수 있는 곳.
이것도 되게 꿀 팁이에요.
네.
다들 나는 차가 없어서 멀리 못 가요, 애기 때문에 멀리 못 가요 라고 하는데 갈 수 있는 곳만 찾으면 되는 거네요.
맞아요. 못 가. 네네. 처음 시작은 막 천안도 갈 수 있을 것 같고 막 <laughs> 선생님도 그러셨잖아요. 갈 수 있냐고. 그때 갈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당연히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걸 네 군데를 적으면서 또 약간 힘이 빠졌어요. 사실 이거 다 뒤져도 할 수 있는 게 한두 개밖에 안 될 수도 있는데 거기서 뭐 3분의 1? 4분의 1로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를 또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조금 더 들었거든요.
맞아요.
이러면 안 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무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안 해야 되나 할 때 현정쌤이 하실 수 있는 곳만 가서 하라고. 그래서 거기만 찾아보시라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그런 물건을 또 주셨잖아요. 그래서 또 생각보다 많은 거예요.
네.
또 저는 그래, 이거 되는 것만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다시 마음을 다잡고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낙찰을 받고 그리고 잔금을 하고 지금 계약을 하고 아직 잔금을 받기 전이신 거죠?
네네, 다음 주에 받아요.
입찰 잔금을 하고 매도 잔금을 받을 때까지 기간이 얼마나 되는 거죠?
입찰을 하고 방금 3달 됐어요.
딱 3달이네요.
네네, 딱 3달이었어요.
굉장히 빠른 거예요.
제가 지금 또 해외를 나가야 되는데 그때 이미 해외 발령을 받은 상태였어요, 남편이. 그래서 제가 이제 아, 하지 말까? 왜냐면 해외 발령이 이제 몇 개월 후면 나가는 게 확실하잖아요. 나가지 말까? 이렇게 했는데 또 <laughs> 현정쌤이 빨리 할 수 있다고. 아, 기간 빨리 하면 딱 맞겠는데요? 이렇게 용기를 주시고, 그래서 일부러 매도는 잘 되는 애로 했어요. 일부러 약간 돈이 좀 적게 남더라도 매도에서 내가 절대 속을 썩이지 않는 물건을 해야겠다. 그래서 일부러 RR로 해서, 그러니까 로얄동 로얄층인 곳으로 수요가 괜찮은 곳으로 해서 일부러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경매 공부를 시작을 해서 지금 잔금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한번 쭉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정말 주마등같이 흘러가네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제가 2월 말쯤에 그걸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3월 초에 제가 가지고 있던 다른 매물을 매도를 했는데 그게 마이너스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매도를 준비를 하면서 이 마이너스를 어떻게 회복을 해보고 내가 또 다른 나만의 무기 같은 걸 장착을 해봐야겠다 하면서 이제 경매를 시작하게 해서 이제 3월 초부터 이제 그 잔금을 딱 치고 내가 마이너스 얼마 딱 나올 때부터 이제 막 열심히 찾아가지고 하루에 4-5개씩 매물을 찾아서 그렇게 3월부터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입찰을 다녔어요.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입찰하기 위해서 하루에 네다섯 개 물건을 매일같이 찾은 거네요.
보고 매일같이 찾고 올리고,
하루에 매일 네다섯 개를 찾으면 그 중에 하나 건지는 거네요.
네, 하나 건져서 이제 한 3-4개 중에 좀 괜찮다 중에서 이제 제일 괜찮은 애를 하나 올려요. 그러면 일주일에 쌓이면 한 7개, 6개가 쌓이면 그 중에서 또 이제 제일 괜찮은 걸 입찰을 해서, 그래서 항상 7개 쌓여서 가기 때문에 그 전날 임장을 가요.
일곱, 그 중에 하나를 입찰을 하러 가는 거네.
<laughs> 그래서 현정쌤이 아, 고래님 며칠 전에 달라고 하는데 저는 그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
빨리. <laughs>
왜냐면 이걸 다 보고 7개를 보고 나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약간 촉박하게 <laughs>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보고 그러면 하나 입찰하면 그날 또 폐찰이 대부분 되기 때문에 그날 또 다른 임장 갈 거나 입찰 매물을 보러 가요.
네.
또 미리 찾아놓고, 왜냐면 예, 안산 지법을 가면 안산 근처에, 안양 지법을 가면 안양 근처에 있는 걸 딱 해서 가요.
미리 찾아놓고 list up을 해놓는 거죠.
한 번에 가서 두 <laughs> 일을 하고 오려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속 하다가 5월달 중순에 입찰한 게 낙찰이 됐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매일 물건을 세네 개를 찾고 그것을 하나씩 keeping을 해서 일주일간 모았다가 그 중에 제일 괜찮은 물건을 입찰을 가고 입찰 간 날 그 물건 폐차를 하면은 이제 다른 임장을 하고 요거를 반복을 하신 거예요.
또 가고. 네네. 또 하고. 네네.
근데 이게 사실 필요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다들 처음 가서 본 물건을 바로 낙찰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근데 그거는 옳지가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으려면은 제일 쉬운 방법 뭐예요? 높게 쓰면 되잖아.
맞아요, 맞아요. 비싸게 쓰면 돼요.
비싸게 쓰면 되잖아요. 근데 우리 그거 원하지 않죠.
않죠.
가장 저렴하면서도 경쟁자보다는 높은 가격을 원하기 때문에 그냥 백발백중 낙찰 받는다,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사이를 미묘하게 해야 돼요.
네네네. 미묘하게.
그 사이를. <laughs> 그러려면 당연히 폐차를 반복하는 게 좋은 낙찰 받는 비결인 거죠.
그때 근데 계속 폐차를 하다 보면, 그러니까 저도 예를 들면 7개 중에 제일 괜찮은 물건을 하니까, 그러면 꼭 실수요자가 한두 명 들어와요.
네.
그러면 저희는 실수요자 이길 수가 없어요. 제 기억이 남는 게 하나가, 제가 7개 중에 제일 괜찮았어요. 그걸 입찰해야겠다 했는데, 그게 금액이 지금 나와 있는 가격이 4억이었어요. 그 아파트들이. 이 나와 있는 건 동향인데 얘는 남향이었어요. 근데 남향 매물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아, 그래도 4억 천은 안 되겠고 갖고 하면서 그러면 4억 써볼까 하다가 결국 3억 9,500인가? 이렇게 썼어요. 거기 부동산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살 수 있는 가격이 4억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아도 이게 이렇게 될까 했는데 결국은 4억 2천에 받아가셨어요.
너무 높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이제 실수요자지 않을까.
네.
왜냐면 남양에서 그냥 살고 싶은데 그냥 남양 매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난 남양에 살아야 되니까 4억 2천 가져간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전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패찰이 거의 한 8번, 9번 패찰을 했거든요. 점점 약간 수업을 들으면서도 약간 멍해지고 <laughs> 눈빛이 날아가고 막 뭘 분석해 주시는데 뭐 의미 있나?
<laughs> 눈빛이 날아가고.
저 예를 들어 5억짜리 분석해 주시면 저 어차피 5억 2천에 받아갈 텐데 막 이런 생각.
<laughs>
난 어차피 4억 8천밖에 쓸 수가 없고, 근데 저 사람 또 저게 괜찮다고 5억 2천에 받아갈 거고, 그러면 나는 그냥 내 에너지만 낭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때 정확히 줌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 눈이 영혼이 날아간 게 보이셨나 봐요.
네.
줌으로 맨날 나갔어. 근데 그때가 아마 6번 뭐 이렇게 패차를 한 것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나름 한 달 반 동안 계속 지치지 않고 계속 했는데 너무 안 되니까 그래서 내 길이 아닌가. 나는 또 실수자가 아니니까 절대 그 금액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지? 아닌가? 하지 말까? 뭐 이런 생각했는데 네.
그 타이밍에 다 누구나 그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지치는 타이밍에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아직도 낙찰이 안 돼?
네.
그리고 낙찰가가 내가 생각하는 금액의 기준을 너무 많이 벗어나면 그러면 이게 경매가 의미가 있는 건가?
네, 맞아요. 네.
이 생각을 많이 하시죠.
그냥 커피 마시면서 급매나 사볼까? <laughs> 이런 생각.
근데 그런 물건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좋은 낙찰을 받은 물건도 여전히 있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요. 제가 근데 점점 그 낙찰가에 가까이 가고 있었어요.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고객님 점점 가까이 가니까 이게 언젠가는 좋은 낙찰이 올 거다. 그러니까 지금 잘하고 계시니까 좀만 더 힘내보자. 이렇게 <laughs> 하셔서 아, 그런가요? 근데 또 이제 다시 멤버들이 저도 계속 패찰을 하고 있다. 우리도 하고 있다. 뭐 원래 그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하니까 사실 저는 또 기간은 그렇게 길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다시 잡고 <laughs> 그래서 잠깐만 좀만 더 잡아보자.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입찰했던 물건들을 쫙 보고 내가 했던 노력을 비교를 해보면 사실 그렇게까지 치레에 빠질 만큼 한 상황이 아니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자꾸 기대를 하고 갔다가 이제 실망하는 그게 이제 커서 그렇지, 사실은 입찰하러 가는 게 뭐 엄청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했던 거 다시 짬짬이 뭐 1시간씩, 2시간씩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좌절감?
그쵸.
이런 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런 물건이 있더라고요. 약간 실수를 놓치는 매물이 꼭 있고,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런 매물을 네, 한 9번, 8번 만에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좋은 낙찰을 받으셨고 또 좋은 물건이었기 때문에 명도하는 과정에서도 적으로
명도하는 와중에 올라서 그것도 되게 신기하긴 했었어요.
네, 네. 좋은 물건들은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충분히 낙찰받고 나서도 계속 가격이 오릅니다. 지금 이제 또 대출 얘기 또 할 거 많아요. 그래서 대출 이야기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해볼게요.